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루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요, 예, 야생에서 집짓기 이 탄입니다. 수집 같은 거에 약간 이제 한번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. 봅시다. 여기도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. 왼쪽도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잘 보면 여기 한 줄 이렇게 해서 어... 나중에 이걸 됐다. 됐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안녕.